오늘은 제팔 중학교라는 게임을 하겠습니다. 팔 번 출구에 이어서 또 번 출구에 이어서 제팔 중학교까지 나왔어요. 어? 뭐야? 넘버 팔 High School이잖아. 그럼 고등학교 아니야? 아하, 이거 참. 고등학교에서 졸업이 삼십 일 남았는데 이상현상. 어, 시작했다. 어, 저 학생입니다. 삼십 일 남았어요.
여덟 번 출.
내 짝꿍 hi. 열심히 풀고 있네. 아, 나만 딴짓하고 있네, 그지? 아, 뭐, 예. 교실 천장이 원래 이렇게 높나?
형 남녀공학 다니는구나.
어, 나 남녀공학 다니잖아. 이건 뭐야? 음. 뭐, 그냥 냅다 시작했어요?
문제 보자 좀 풀어보게.
아, 이거? 아, 이거 뭔데, 이거? <laughs> 뭔데? 에이 영이 뭔데, 이게? 넘어가? 아, 넘어갔어. 아, 이십구. 아, 삼십 일 동안 이상현상 나타나면은 저거 하는 거구나. 아, 제대로 안 봤는데 큰일 났다.
짝꿍한테 공개 고백하면 만원.
짝꿍한테? 아, 내 스타일 아니야.
거기 한 번만 더 뒤돌아.
나 일어날 수 있나? 못 일어나네? 눌러봐. 이게 뭐야? 비 일이 뭐고 에이 영이 뭐야?
형 문제 좀 보여줘.
이상현상이 있으면 B고 없으면 A인가? 없는 것 같아.
첫사랑 하나씩 있던데 여기에서 누구야?
어. 아, 있었어. 있었어. 야, 잠깐만. 오케이. 자, 느낌 알았습니다. 자, 한번 찾아볼, 이거 한번 사-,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. 이상현상 또 팔 번 출구류의 게임은 또 삽고수기 때문에. 자, 선생님, 아이섀도우, and lip. 오케이.
예, 컨닝해요.
앞문 열려있고, 뒷문 열려있고, 창문, 블라인드, 왼쪽 두 개, 가운데 일, 이, 삼. 마치 올림픽 일 등, 이 등, 삼 등 그런 느낌이고, 시간 세 시 반.
썼는데 게임도 그
이거 돌아가는 거, 이거 빔 프로젝터.
앞에 뒤통수 때리면 오만 원.
오케이. 아, <laughs> 손이 없어. 창문 오른쪽으로 맨 왼쪽 아래 거 열려 있음. 아기 동자, 여기 물놀이 조심. 블라인드 여기도 금메달, 은메달, 동메달. 뒤에 빨간 거 있고 밑에 초록 거 있고 살짝 빨간 거 있고.
만만해 보이는 애한테 지우개 똥 뭉쳐서 던지면 오만 원.
오케이. 음. 머리 <laughs> 머리 있고, 머리 있고가 뭐야? 다들 머리가 똑같고 뒤에 다 남자, 왼쪽 여자.
Limit x fx의 극한값.
오케이, 다 살펴봤고요. 문제 없어. 오케이, 가자.
선물 밑줄.
응? 방금 뭐가 움직이지 않았냐? 아닌가? 방금 뭐가 움직인 것 같은데?
형 좋아한다고 고백했는데 받.
형 어떻게 한자 바뀌면 모르잖아.
아, 한자 바뀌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안 바뀔 것 같아. 이게 설마 한국어, 한국어 되잖아, 그치? 뭐, 뭐가, 저 뭐야, 저게? 저 동그라미?
야야, 세 번에 몇 번이야? 한 번만 알려주라.
저 뭐, 야, 저거 뭐야? <laughs> 저 뭐야? 뭐 왔다 갔다 해? 어? 뭔데? 야, 누가 반사하는 걸로 장, 장난치나? 거울 반사놀이? 어떤 녀석이야? <laughs> 야, 거울 누구냐? 어? 근데 여기 잠깐만 애들 없었어요? 이게 왜 지금? 아, 없는 자리를 안 살펴봤네? 야, 이게 없었나? 여기도 없었나? 원래? 원래?
있었지 않았어? 없었으면 내가 알았을 텐데?
스님 여기 컨닝해요.
야, 야, 없었던 것 같아.
그거 형 대머리에 반사되는 거 아니야?
없었던 것 같아. 바뀐 걸로 가자. 바뀌었다. 오케이, 이십팔. 오케이. 어? 없었네, 원래?
친구야, 할 거 없으면 짝꿍 거답이나 하러 와.
어? 원래 없었네? 그러면 거울놀이인가 보다, 그지? 거울놀이가 문제였던 것 보다. 어, 저거 뭐야? 뭔데? 뭐가 들어있을까? 펠리컨 알 같은 거 들어있나? 너무 이상현상이고. 이상현상. 좋습니다. 자, 이십칠로 왔고요. 좋았어. 얼마 안 남았네. 이십칠 개만 더 하면 되네.
공포게임이었어.
너 푸는 거 맞냐? 그냥 낙서하는 거 같지, 왜 이렇게? 오, 저기 앞에 왼쪽 두 번째 줄에 두 자리 없었나? 사람 원래? 아, 그걸 확인을 안 해가지고.
야야, 옆에 쪽.
근데 그건 아닌 것 같죠, 그쵸? 오케이, 없는 걸로 갈게요. 이십육으로 갑니다. 오케이. 없는 거였으면은 저 두 자리에 두 자리 없는 거 맞아. 아우, 깜짝이야. 아우, 씨.
형, 나 학원 갔다가 지금 왔는데 이거
어휴, 죄송합니다. <laughs>
형은 천재라서
게임이야?
아니, 제가 그 이상현상 첫 이상한 사람 이 꿈입니다.
매번 문제 다 풀고 노는 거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고, 죄송합니다. 공부하겠습니다. <laughs> 선생님 언제 왔어? 어, 오케이, 넘어가고. 자, 이십오 일차. 아, 이십오 일 남았습니다.
하마야, 너 수업 끝나고 교무실로 와라.
아우! 아니, <laughs> 갑자기 옷은 왜 벗는데? 미친 사람아. 왜 그런 건데? 어? 영, 일, 이? 아, 이상현상이 두 개 있을 수가 있는 거야? 어? 야, 얘 수염 났어. <laughs> 잠깐만. 원래 다 수염 났나?
쟤한테 고백하면 만원?
어? 아, 야, 누가 기침, 이거 기침하냐, 자꾸. 아니, 아무튼 기침하는 거랑 옷 벗은 애 두 개, 두 개로 갑니다.
누구인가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?
오케이, 이십사 일로 남았고요. 어... 근데 이 게임 좀 기분 좋다. 다 공부 열심히 하는데 나는 안 하잖아. 이 게임 좀 기분이 좋다. 선생님도 열심히 뭔가 하시는 척 하시면서. 근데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뭐 하는 척 하면 뭐 하시는 걸까? 선생님도 분명히 저기 막 카톡 했을 거야, 그치? 야, 잠깐만. 머리가 스타일이 이 두 개인데요? 봐봐, 얘네는 구렛나루 있는 스타일이지. 얘는 없잖아.
칠판 위에
야, 왼쪽은 구렛나루 있는 스타일이고 오른쪽은 구렛나루 없는 스타일이야? 오른쪽 왼쪽이 다른 건가? 넘긴 건가, 귀를? 야, 야, 고개 좀 돌려봐봐.
형, 우리 때는 다 까까머리였잖아.
아, 그런가?
기억을 되새겨봐.
그런 걸 수도 있겠다. 아, 근데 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? 근데 두 개냐 한 개나 영 개냐를 찾아야 되는데, 아, 이거 음... 없는 것 같죠? 제 눈에는 없는 것 같은데 왠지 있을 것 같단 말이지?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아. 어? 신발에 빵꾸난 거 이상현상인가요? 신발이 너무 닳았는데? 샌들인가요? 이건 아니겠지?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죠? 없는 걸로 갑니다. 제발 제발. 그렇지!
그렇지. 좋았어. 이십삼 일 남았고요.
일 번. 대화를 듣고 남자가 구입할 도마를 고르시오. Come to all for your kitchen.
잠깐만, 이, 아, 뭐야, 뭔 소리야, 씨.
May I help you?
아, 게임인 줄 알았잖아. 야, 이거 뭔 소리냐? 어? 야, 왜 지하철이 지나가냐, 갑자기? 근처에 지하철이 있나봐.
시간 되면 현사 검사를 갔어 시간을 때운 영화다.
어흥, 야. 지하... 그렇지. 일본은 이런 데가 있어요. 건물 안에서 지하철이 잘 보이는 데가. 야, 너는 자냐? 잠깐. 야, 다 했냐? 아, 피곤할 수 있지. 그치. 두 개. 그렇지. 두 개 갑니다. 오, 이십이.
다음 소리를 듣고 몇 호선인지 맞추세요.
어? 이거 거울놀이 또 누가 또 한다, 이거. 한자 같은 게 바뀌진 않았겠지.
근데 형 매번 이상현상 찾는 게 많은 이유가 미래 여친 달라진 점들 빨리 찾는 연습하는 거야?
아, 그것도 도움이 되지.
ㅋㅋㅋ.
그것도 중요하죠. 한 개? 한 개 갑니다. 한 개. 나이스! 이십일 일 남았어. 좋았어. 아주 잘하지. 어? 쌉고수지. 어? 전혀 문제 없어 보이지. 이상현상이라는 게 이번 판에 존재하지 않아 보이지. 어? 없는 것 같죠? 영. 아! <laughs> 와, 이제 세 개가 나올 수도 있는 거네? 미쳤다. 세 개 나오는 거 해놓고 영이라고? 그거 좀 가능성이 없지만 내가 개발자라면은 세 개 나오는 판에 영을 했을 것 같아. 이것이 심리전. 파악했지. 그렇지. 이십 일 남았고요. 자, 선, 어? 아니, 갑자기 머리를 혼자서 탈색을 조져버렸네? 잘 어울린다, 야. 뿌염해야겠다. 저기 검은색 보인다. 자, 일단 기침 하나, 탈색 하나, 그 정도 두 개인 것 같고요. 이거 잘못하면 태초마을 가면 <laughs> 영일인데 이거. 아, 이거 안 되는데, 영일이면. 아, 두 개. 오케이, 두 개 갑니다. 십구 일 남았습니다. 오케이. 어, 야! 씨, 새끼들 갑자기 왜 거기서 싸우고 있어? <laughs> 꼭 있어, 저런 애들. 이러다가 로우 킥 까고, 그러다가 한 명이 또 로우 킥 또 까고, 그러다가 한 명이 로우 킥 또 좀 더 세게 까고, 그러다가 하, 화나가지고 개세게 까고, 그러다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갑자기 싸우고, 싸우면 애들이 말리고, 그리고 쉬는 시간 이제 끝나고 선생님 들어오고.
이 형 왜 게임 잘
그치? 그러니까 우리는 선생님이 들어오고 쉬는 시간이 끝난다는 가정이 있었기 때문에 싸우지 않았을까. 운동장에다 둘이 시간 제한 없이 세워놓으면 안 싸울 듯. 어깨동무하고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가죠. 음. 그리고 선생님 없고요.
애들이 때리는 위치가 맞다이로 들어.
아, 얘네 근데 좀 그렇다. 얘네 살짝 로우 블로우다, 그지? <laughs> 아니, 거기만 노려. 싸울 때 규칙이 있거든요, 학교에서 싸울 때. 절대로 무기를 사용하지 말 것. 누가 보온병 집어 드는 순간 <laughs> 그때부터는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.
단 아닌 거일 수도 있는 거 아니.
이 새끼는 또라이다, 건들지 말자 이러면서 아무도 싸움 안 걸고. 아, 두 개인 것 같죠? 아, 이거 또 뭐야, 문제가 바뀌었어. 가계부 쓰는 느낌인데 두 개 가자.
아, 세 개다 그러면! 아! 어? 두 개 맞나봐. 이거 이상현상 아닌가봐. 어? 아, 이상현상이었나봐. 아, 한 칸 뒤로 갔네. 한 칸 뒤로 갔네. 플러스 일 됐네. <gasps> 태초마을 가는 건 줄 알았잖아요. 개발자님 사랑해요. 아니, 센스가 있네, 개발자님이. 어? 아유, 또 벗었네, 이거. 아이, 이거. 그러면 한 개죠? 어, 빨리빨리 갈게요. 저거는 뭐 한 개 더 이상 없을 것 같고. 오케이, 십구 다시 왔어요.
아니지, 저 숫자가 이상현상일 수도 있어.
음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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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벌룬. 벌룬하고 탈색 두 개. 그 다음에 없어. 두 개. 음, 가자. 아! 아! 야, 뭐가 틀렸었어?
짝꿍이 남남인.
아, 그리고 비가 오는 거 이상현상인가요? 비가 오는 건 자연현상인데? 자연 이상현상이잖아, 그치? 어, 비 오는 거 하나, 기침 하나. 오케이, 그러면 두 개. 자, 십구에서 이십 왔다 갔다 하네요. 그죠? 미성년자 됐다가 성인 됐다가. 어, 선생님, 예. 뭐요? 알겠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 여기를 쳐다보고 싶지? 본능인가 봐요. 아, 선생님, 근데 제가 찾아야 되거든요. 잠시만. 음... 음... 선생님밖에 없네. 선생님 땡땡이 잘 어울리시네요. 동그란 안경 잘 어울리시고.
나 고등학교 다닐 때 애들끼리 화장실에서 하다 갈려서 우리 남녀공학 합반이었는데 분반되었었어.
<clears throat> 저 남중남고니까 그런 재밌는 얘, 그런, 아니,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자, 십팔 일 남았고요. 어, 욕한 거 아니고요. 어, 쟤 또 잔다. 야, 저, 저거, 저거. 맨날 자는 애들이 자, 그지? 왜냐면은 학교에서 체력을 보충을 다 해. 수업 시간에. <laughs> 그래서 집에 가서 밤에 게임하고, 그지? 학교 와서 자고. 어휴, 그냥 나 같은 놈들 그냥. 여기는 근데 이상현상은 자는 애 한 명밖에는 없는 것 같은데요. 이러다가 또 십구 일차로 올라와 버리면 안 되는데, 이거 자꾸 이러다가 이거 졸업 못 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형, 제 벌크업함.
한 명 같은데. 와이까이. 또 있었다는 얘기잖아. 잠깐만, 십구에서 움직이지를 않네 이거. 비 오는 거랑 기침하는 거랑 두 개. 어, 다시 십팔로 가자. 아, 미치겠다. 그냥 계속 올라간다 그냥. 이러다 한 학년 더 다녀야 되는데 여기 마의 구간이네. 미치겠네. 아, 잠깐만. 좀 더 디테일하게 봐야겠다.
아까 이십 일 아니었어?
아, 연계 같고요. 연계 갑니다. 없어요, 없어. 그거 봐봐. 십구, 아! 야, 새가 왔다? 이거 자연스러운 현상 아닌가? 이거 새 가끔 오는데, 이거 학교에서. 야, 그래도 넌 똑똑하다. 원래 좀 멍청한 애들은 여기 유리창에다가 이거 박고 이거 저기 떨어져가지고 <laughs> 밖에다 이렇게 기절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냅둬줘야 되는데. 참새인가? 귀엽네.
나 학교 다닐 때 비둘기 들어왔는데 누가 그거 잡아서 걔 별명 드루이드 되었었어.
음, 그치. 아, 이거 거울. 거울놀이 하는 거. 참, 새하고 거울놀이.
야, 저 형이 그 형이야. 그 공부 못해서 일 년 끌었다는 그 형.
잠깐만.
야, 조용히 해, 들리겠다.
조용히 안 해? 그냥? 두 개인 거 같죠? 마의 십구에서 십팔로 내려가야 됩니다.
두 개, 제발! 가자! 됐다. 십팔 왔다. 아, 이거 또 받고 있네. 아, 왜 저러는 건데, 저거. 이거 지하철 또 오네, 이거.
저거 왕따로 신고해야 해. 형 반 친구가 왕따 당하고 있는데 무시하는 거야.
<laughs> 아니, 조용히 안 해. 진지하게 하지 마, 지금. 어? 두 개, 두 개밖에 없어요. 두 개. 오케이. 자, 십칠 제발 가자! 좋았어. 십칠 일 뒤면 졸업이야. 이게 이렇게 쓱 돌, 둘러봤을 때 없어도 긴장하고 제대로 봐야 돼. 갑자기 누가 신발 나이키 신고 올 수도 있잖아. 다 지금 컨버스인데. 이거 돌아가는 거 이게 거꾸로 돌아가고 있을 수도 있어. 한 개가. 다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거든. 바지 줄무늬 두 개야. 누군가가 아디다스 입고 왔을 수도 있어. 없죠? 그냥 딱 봐도 없죠? 에, 영. 음. 가자, 십육 층. 음, 그렇지. 십육 층. 또, 또, 또 옌병 그냥 또 싸우네, 저거. 또 싸우는 거. 싸우는 거밖에 없네, 그냥. 아니야, 뭔가 하나 있을 수 있어. 얘네들 지금 다 봉숭아물 들였거든? 누가 매니큐어 칠했을 수도 있어. 없어, 없어.
옆에 짝꿍 더 이뻐진 것 같은데.
짝꿍 이뻐졌다고? 진짜 이뻐진 거 같지? 왜 이렇게?
아, 내가.
뭐냐? 너 남친 생겼냐?
앞으로의 길은 괴로움이고 매일이.
뒤질래? 나한테 얘기 안 하냐? 어, 뭐 싸가지 없네 그냥. 잘생긴 애가 전화 갔나? 아, 없어. 영. 음. 자, 십오로 갑니다. 아이. 아, 싸우는 애들 일인데 내가 영으로 했구나. 이거 뭔데 매미가 우냐 이거.
거 나왔지. 누가 짝꿍한테 그렇게.
<laughs> 여름이 온 거야? 야, 매미가 울어. 기차도 지나가고. 두 개? 음, 두 개. 이게 십육 다시 왔다. 매미 또 운다. 너 뭐하냐? <laughs> 다 했어? 다 했으면 엎어져야지 임마. 너 그렇게 고개 들고 있으면 임마. 그러다가 다시 체크하면 너 컨닝한 거 같잖아. 앞에 <laughs> 앞에 사람.
영상 좀.
오케이. 매미하고 여기 척추. 아, 척추래. <laughs> 이거. 아, 척추. 그래. 두 개. 저녁은 뭐야? 어? 아, 삼십 개에서 십오는 이제 야간 자율학습인가 보다. 야자 시간이네. 아우. <laughs> 뭐야, 패션 학교야? 누가 여기다 마네킹 갖다 놨어 이거. 어이가 없네 그냥. 저녁이니까 밤이 된 거는 어, 누구야? 에, 저기다. 옆반 선생님이다. 우리 담임 선생님 좋아해가지고 맨날 와가지고 그냥 아재 개그 치고 가는 선생님이다. 어저께는 오더니 우리 선생님한테 곤지암에서는 코 골면 누가 곤지암? 이거 치셔가지고 우리 선생님 그냥 얼굴 썩으셔가지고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귀 파시고 말이야. 선생님 그거 안 된다니까 참 그거. 오케이. 자, 그럼 이거 한 개죠? 아, 두 개죠? 두 개.
오케이, 십사로 왔고. 뭐야 이거 날아다니는 거. 누가 시험지 던지고 갔네 이거. 시험지 갈지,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이딴 학교 안 다녀 이러면서 십사 일 남았는데 못 참고 이거 자퇴했네. 이거 물은 뭐야 이거. <laughs> 홍수 났네. 이거 물이랑 이거랑 연결돼 있는 걸까? 아니겠지? 따로따로겠지? 오케이.
뉴스는.
자, 십삼 일로 왔습니다. 오케이, 땅바닥이 원래 이랬나? 어, 고증 좋아요. 어, 시간 세 시 반이었는데 왜 여덟 시 반이 됐어? 어, 어, 이거 뭐야? 투명인간. 뭐냐 저거? 야, 누구야? <laughs> 어디가 이 새끼야? 뭐하는 새끼야 저거? 개또라이네 그냥. 잠깐만, 그러면 두 개 투명인간하고 시간. 오케이, 두 개. 자, 십이로 갑니다. 아! 어, 왜 십사로 왔지? 아, 시간은 아까 세 시 반에서 여덟 시 반 된 게 그 저녁 돼서 여덟 시 반이 된 거네. 그지? 저건 누구야? <laughs> 옆반에 화장실 간다. 아, 자퇴하는 앤가? 어. 아이고, 또 자퇴하네. 이거 두 명 자퇴하네. 그래 그래. 들어가고. 한 개죠 저거 자퇴하네. 시간은 아니야. 시간은 맞는 거야. 저녁. 아, 왜 십오가 된 거야? <laughs> 계속 올라가. 씨. 뭐였지? 아, 바닥 색깔이 달랐어? 아, 진짜? 제발 졸업하고 싶어. 삼십 일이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? 아, 옆반 선생님. 아니, 선생님 왜 갑자기 또 앞을 보고 계실까? 아, 선생님이 드립치는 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안 본 척 하는 거다. 두 개죠? 옆반 선생님이랑 우리 담임.
저러다 다시 해 뜨면 학교에서 밤샌 거야?
오케이, 됐다. 됐다, 다행이다. 아, 전혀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고. 오케이, 없음. 오케이, 십삼 일 남았고. 아, 물 찾고 한 개. 야, 얘네 겨드랑이 원래 이렇게 까맸나? 밤이 돼서 그늘이 져서 그런가? 아니면 시간이 오래돼서 축축해졌나? 한 개인 것 같죠? 이거 물 찬 거? 한 개. 오케이, 십이 일 남았다. 개꿀. 그냥 오늘 자서 졸업식 날 일어나고 싶다. 응? 또 없다고? 야, 너 그거 머리 들어봐.
아니, 선생님 화장실은 본.
너 귀걸이 꼈지? 문신했지? 목에. 진짜 없다고? 진짜 없네. 영. 제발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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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십일. 오케이, 십일 일 남았어. 어? 물 찾는데 야, 뭐가 지지지직거려. 아, 으아, 형광등. 형광등 하나 나갔다. 오케이, 두 개. 불창고 한 개, 형광등 두 개. 없지. 없어. 두 개. 오케이. 나이스. 십일 남았어. 개꿀이야. 없지? 없어? 영. 나이스, 구 일. 물 차고.
어, 야, 이 새끼, 어, 이 새끼 봐라. <laughs> 에? 잠깐만, 모른 척하고 공부하고 있다가? <laughs> 너? 어? 어? 너 나 좋아하냐? 야, 마! 오케이, 한 개, 두 개, 두 개. 오케이. <laughs> 두 개, 나이스. 팔 일 남았고, 개꿀이고. 어? 뭐야? 뭐 붙인 거야? 누가 붙였어요? 부적 붙였다, 이거. 귀신이다, 귀신 들렸다. 누가 무당의 딸인가? 누구인가? 어이? 뭐요, 이게? 관이야? 뭐지? 스피커라고? 아, 서예 시간인가, 이거?
심하다고 앞에 친
먹 가는 건가? 아무튼 이거 한 개, 이거 두 개, 그 다음에 없고요. 소리까지 세 개다? 아니야, 소리는 얘를 쳐다봐야 나니까 두 개야. 두 개! 제발! 나이스! 칠 일 남았어. 일주일 남았다. 나 이제 졸업한다. 아, 여기 투명인간. 야, 너 어디 가는데? 너 투명인간 되면은 제일 먼저 여탕 가고 싶어 했다는 그 새끼냐, 너? 꿈이 작다? 없지. 저거 하나지, 지금. 오케이. 하나. 제발 육 일. 그렇지. 됐어. 어? 누구냐? 어? 야, 근데 우리 반 애들 집중력 미쳤다. 저 옆에서 폭탄이 떨어져도 그냥 계속 공부하는 애들이네. 어? 이거 뭐야? 이게 뭐예요? <laughs> 괴물이 왔는데요? 선생님 외계인이 왔는데요? 지구 정복당하는 거 아닌가요, 이거? 아, 교장 선생님이야? 교장 선생님. <laughs> 어.
교장쌤 가발이래.
아, 교장 선생님 가방 흘리셨대? 오케이. 그럼 창문 깨진 거랑 이거 해서 두 개.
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피카츄.
자, 칠, 어? 아, 왜? 세 개였어? 창문 깨진 거랑 연계돼 있는 건가? 뭐였을까? 분명히 그거 두 개밖에 없었는데. 빨리 졸업하고 싶어, 이제. 없지? 영이죠? 아무리 봐도 없습니다. 영. 오케이, 육. 어? 뭔 소리야? 아, 시계 왜 저러냐? 똑딱똑딱. 이대로라면 내일 졸업할 수 있겠다. 저 속도라면. 어? 시계밖에 없는 것 같죠? 아, 근데 여기 이제 마지막에 거의 졸업 날짜가 다가오니까 좀 디테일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어. 하지만 그냥 내 느낌대로 가. 일. 오케이, 오 일 남았고. 음... 없지? 내가 봤을 때 이 게임 그래도 매너가 있어. 글씨가 바뀌진 않아.
본다 문 닫아라.
블라인드 길이 이런 걸로 장난 안 쳐서 좋다, 그지? 너무 섬세하게 안 봐도 되고. 없어, 없어. 영. 오케이, 사 일 남았어. 사 일 남았으면 진짜다. 다 왔다. 아, 옆반 선생님. 형광등. 그리고 그리고 오케이, 두 개. 자, 삼 일 남았고요. 다 왔다, 다 왔다. 애들아, 곧 졸업이다. 없어. 영. 나이스, 이틀. 어, 이거 뭔지 모르지만 이거 대형 스피커 같은 거. 대형 스피커 같은 거 하나밖에 없죠? 음. 자, 일 일. 내일 졸업이야.
딱 봐도 이상하네.
어? 일 일 차인데 없다? 아, 일 일 남았는데 없다?
안내드립니다.
별일이 없네, 마지막 날에? 없어, 없어, 없어. 영. 오! 졸업 축하해! <laughs> 졸업했다. 아무도 없다. 근데 나는 여기 지박령이야? 왜 안 움직여, 이거 여기서. 어? 안내방송 나온다. 어? 이 노래는? 항아리 게임? 그래도 뭔데? 아, 졸업 축하합니다. 학년은 결코 끝나지 않을 거예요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어? 졸업했는데 왜 다시 왔어? 왜 대충 말로 왔어? 아, 그냥 다시 시작하는 건가 봐. 아, 그냥 시작하는 거네. 끝났네. 그치? 예. 팔 번 고등학교였습니다. Number eight High School. 재밌었네요, 나름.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